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오늘 화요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전화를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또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321번부터 시작할 건데요. 꽃눈 한 판입니다. 요 한 판은 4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요 꽃눈들 수량이 잘 나와 있어요. 수량 잘 나와 있고 전체적으로 금 발현도 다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여기 꽃눈 쌩얼도 보이네요. 꽃눈 정확하게 쌩얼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 자, 얼굴 풀리는 듯한 그런 아이도 보이고요. 중간에 보니까 이 콩이 들어가 있네요. 자, 요 아이 콩이고 요 아이도 콩이고, 제가 혹시 싸다가 콩 나오면요, 콩만 따로 이렇게 표시해서 보내드릴게요. 나머지는 꽃눈입니다. 크기는 완전 큰 사이즈는 아니고요. 지금 이제 봄에 또 딱 키우시기 좋은 그런 사이즈의 아이들로요. 자, 철화가요. 철화 엮임도 엄청 좋고 색감 너무 예쁘죠. 사이즈 6cm 정도 되는 아이 있고, 철화가 이렇게 잎장이 또 굵직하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도 크기는 6cm. 다음에 철화 길이가 조금 더 좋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사이즈 9cm 정도. 자, 요런 아이들도 철화 엮임 괜찮은 아이들이고요. 자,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같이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따셔서 그렇게 단품으로 또 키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량 잘 나와 있는 꽃눈 한 판입니다. 자, 요 판 40,000원 드리겠습니다. 322번은요, 콩 한 판입니다. 오늘 콩 한 판 40,000원에 드릴게요. 자, 요 콩이요, 지금 단품으로 쌩얼 좀 많이 보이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자, 여기도 쌩얼, 여기 다 쌩얼 나와 있네요. 쌩얼도 있고, 쌍두, 약간 분지의 느낌이 좀 보이는 아이도 있고요. 자, 철화가요. 철화층이 또 엄청 잘 나와 있네요. 쌩얼 많죠. 쌩얼, 철화 골고루 키워보실 수 있는데, 자, 단품으로 또 예쁘게 키워보실 수 있는 요런 아이들이 많이 보이는 한 판입니다. 전체 모습 보시면요, 다 금 잘 들어가 있어요. 금 다 잘 들어가 있고, 아이들 전부 다 뿌리도 싹 다 내렸네요. 뿌리 싹 다 내려서 잎장 전부 다 통통하게 요렇게 활착 다 한 아이들입니다. 요런 철화는 너무 예쁘죠. 지금 수형도 예쁘고 반듯하게 철화가 잘 엮여져 있어서 모양 자체가 되게 예뻐서 크게 키워보셔도 예쁠 거예요. 사이즈 7cm 나오고 있고, 자, 요 쌩얼은 6cm, 크기 다 비슷비슷합니다.
사이즈 6cm, 거의 뭐 한 6cm, 7cm 그 정도 사이즈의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콩 한 판 40,000원 드리겠습니다. 323번은요, 엘크혼 한 판입니다. 자, 요 엘크혼이요, 왼쪽으로 보시면요, 지금 쌩얼. 자, 단품의 쌩얼들이 요렇게 복륜이 굉장히 또렷하게 나와 있어요. 색감 예쁜 엘크혼. 요런 아이들은 그 포트에다가 따로따로 그렇게 심어 놓으시면 예쁘게 또 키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보시면 요런 아이들은요, 철화인데 요 철화는 모양도 상당히 예쁘네요. 모양 잘 나와 있는 아이고, 자, 요런 아이들은요, 키우시다가 하나씩 이렇게 중간에 보니까 또 쌩얼 풀리는 얼굴도 있네요. 이게 키우시다가 따셔가지고 쌩얼 나오는 아이는 또 쌩얼대로, 그 다음에 철화는 철화대로 그렇게 키우셔도 되는, 자, 번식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여기도 다 쌩얼 나오죠. 여기도 그렇고. 엘크혼이요, 살짝 핑크빛이 돌면서 지금 색감 너무 예쁘네요. 자, 지금 쌩얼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에서. 자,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키우시면서 하나씩 쌩얼 만들어 보실 수 있는 그런 철화와 쌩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전체 드리는 아이 30,000원 보내드리고요. 하나씩 따면요, 개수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크기는 10cm. 자, 철화 작은 아이는 8cm, 큰 아이는 뭐 한 10cm 넘어가는데, 자, 얼굴이 요렇게 다 나오고 있는 아이. 아까 요 철화 되게 예뻤죠? 자, 요 철화는 한 8cm 정도 되고요. 다음에 단품의 쌩얼은 5에서 6cm 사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24번은요, 마리아금 한 판입니다. 자, 요 마리아금은요, 지금 사이즈들이 조금 작은 아이들 위주로 심어져 있는 판이고요. 그래서 이제 수량은 좀 많이 나오는 편이고, 대신에 얼굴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추천드리는 한 판입니다. 요렇게 사이즈들이 그렇게 다 크지 않아요. 조금 조그만한 그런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자, 마리아금. 여기 대략적으로 사이즈 하나 보시면요, 5cm, 자, 4cm, 뭐 4, 5cm 그렇게 보시면 되는 마리아금들이고요. 자, 전체 얼굴 보시면 수량은 진짜 많이 나와 있어요. 자, 324번입니다. 자, 이렇게 찬찬히 쭉 둘러볼게요. 자, 가격은 40,000원 드리고요.
324번입니다. 자, 325번은요, 똑같이 마리아금인데 상반되는 <laughs> 아이예요. 여기는 사이즈들이 다 커요. 자, 아까 전에는 작은 아이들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아이들이 전부 다 이렇게 엄청 큰 사이즈의 쌩얼도 있고, 또 자세히 보시면 얼굴이 이제 철화에서 쌩얼로 풀리는 그런 아이들도 많이 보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좀 부케처럼 크게 이렇게 동그랗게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하나씩 따면 얼굴 개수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색감이 전부 다 굉장히 좀 붉은 빛이 많이 돌면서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하나씩 동그랗게 화분에 키워놓으시면 또 되게 예쁘거든요. 자, 요런 아이들. 그래서 크기는 크고 개수는 조금 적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면 개수는 많아요. <laughs> 지금 사이즈가 한 13cm, 아이들 사이즈들이 다 커요. 10cm 이상씩 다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325번입니다. 마리아금 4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326번은요. 이제 단품으로 가볼게요. 단품의 아이 킹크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2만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킹크랩은 이렇게 돌기 표현이 정확하면서 창도 크고요. 전체적인 모양이 되게 예쁘게 나오는 그런 아이네요. 자, 이 아이 층수도 되게 잘 나와 있어요. 사이즈가 한 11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측면의 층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요 아이는 326번 킹크랩 2만원 드리겠습니다. 327번 보석금 쌩얼입니다. 근데 쌩얼이 지금 살짝 조금 애매한 게 쌩얼 그대로 클 수도 있고 약간의 철화 느낌이 살짝은 있어 보이기도 해요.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자, 얼굴 자세히 확인해 주시고, 자, 금은 완벽하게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아랫단 입장보다 지금 위에 나오는 얼굴의 입장 보시면 완전 환엽으로, 자, 이렇게 세력이 좀 바뀌었어요. 굉장히 지금 세력 자체도 좋고 입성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9cm 되고 있고요. 10,000원 드릴게요. 328번은요, 안개금입니다. 자, 안개창 굉장히 멋있죠? 아주 멋있는 창에 지금 이 아이는 사이즈도 좋아서 이 창의 느낌이 훨씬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지금 속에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약간 펄감도 많이 느껴지면서, 자, 금 가지고 있는 그런 안개고요. 자, 쌩얼 정확하게 나와 있고 전체 얼굴 크기는 12에서 13cm. 거기다가 지금 뒤에 보시면 자구까지 데리고 있습니다.
자, 자구도 같이 이렇게 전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창 엄청 멋있는 사이즈 좋은 안개 쌩얼입니다. 자, 이 아이는 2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329번은요, 마릴린입니다. 자, 요 마릴린 자구 데리고 있어요. 자, 측면으로 보시면요, 자구가 이렇게 딱 두 개가 정확하게 보이고 있는데, 자구 입장도 굉장히 좀 환엽으로 잘 나오면서 복륜도 또렷하고 전체적인 요런 녹 자체가 아주 좋은 그런 아이네요. 그리고 모주 얼굴 보셔도, 자, 한국 모습 보시면 얼굴 반듯하죠. 근데 자구 때문에 여기 모양이 살짝은 그런데 지금 나오고 있는 얼굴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고, 특히 입장 자체가 엄청 환엽이에요. 입성이 진짜 좋네요. 자, 입성이 굉장히 좋은 마릴린. 금 비율도 좋고요. 자, 이 아이 전체 크기가요, 15cm 나옵니다. 15cm에 이렇게 층수 옆쪽으로, 여기는 자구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층수도 괜찮아요. 329번 환엽의 마릴린 3만원 드리겠습니다. 330번, 자, 연두빛 색감의 녹금, 자, 피앙새 금입니다. 자, 이 아이도 지금 적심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아이인데, 근데 여기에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 요 자구는 확인해 주시면서 혹시 커팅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진짜 맑은 요런 연두빛과 입장 요 가장자리로 복륜에 살짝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요 아이도 수형, 자, 위에서 한국 모습 보시면요, 되게 균형 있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요. 전체 크기는 한 11에서 12cm까지 확인되고 있어요. 측면에 보시고 여기 자구 나오고 있어요. 자, 피앙새 330번 3만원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아메스트로. 자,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스트로 세트 요 아이 하고요. 요 아이하고 두 아이 같이 세트로 해서 4만원 드릴 건데요. 자, 요 아이는 연두빛이 조금 더 많이 느껴지는, 자, 연두빛이 전체적인, 네, 복륜과 함께 그런 느낌이 많이 나고요. 요 아이는, 자, 이렇게 복륜 자체가 굉장히 좀 하얗게 올라오는, 그래서 복륜의 느낌이 조금 더 잘 사는 아이고, 입장이 조금 더 동글동글한 그런, 네, 입성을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전체적인 모양은 요 아이가 더 동그랗게 귀엽게 나와 있어요. 전체 크기는 11cm, 아까 전에 보신 요 아이는 13cm. 그래서 요 아이는 조금 더 카리스마 있는 그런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요 아이는 조금 더 귀여운 수형을 가지고 있네요. 두 아이 다 금 발현은 잘 나와 있는 상태고요.
자, 요 햇빛이 조금 들어와서 자, 이렇게 두 아이 4만원 드리겠습니다. 332번입니다. 엘리자베스금 적심자구. 자, 두 아이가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잎장도 통통하고요. 금 상태도 완벽하게 나왔어요. 자, 이 아이는 오른쪽에 살짝 금이 좀 강한 듯 했지만 속에 보시면요, 녹 꽉 채워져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 두 아이 사이즈는 비슷할 것 같아요. 자국 사이즈는 한 4cm 정도? 네, 4cm 정도 나오고, 무엇보다 자, 금도 그렇고 잎장이 모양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 자리 잘 잡은 것 같아요. 모주 잎장 보셔도 완벽한 금. 요 통째로 뽑아서 보내드릴 거고요. 가격은 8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모주는 사이즈가 한 10에서 11cm 정도까지 나오네요. 333번 기적금입니다. 자, 기적의 완벽한 색감, 잎성, 특징이 완벽하게 나오고 있고 너무 예쁘죠. 잎성 보세요. 정말 굉장히 환엽이면서 진짜 두툼하게 나오는, 저도 기적을 엄청 좋아하는데 기적 없으신 분들은 꼭 하나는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멋있고 예쁜 그런 아이거든요. 사이즈가 한 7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 완벽한 아이기 때문에 크게 놔두시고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자, 이 아이 5만원 드리겠습니다. 334번은요, 퍼플 자구예요. 자, 요 퍼플 자구 커팅해서 뿌리는 지금 아직은 없는 상태고요. 이렇게 손톱 색감과 뒤편의 잎장 보시면요, 이렇게 색감이 좀 올라오는 요런 아이인데, 퍼플이 빨갛게 색감이 올라오는 아이가 있고, 또 요렇게 산반금이 동반돼서 나오는 요런 완벽한 퍼플, 자, 요런 아이도 있어요. 자, 형태가 조금씩 다 다르더라고요. 자, 요 아이는 좀 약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이즈는 한 7cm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 퍼플도 후발성이 강한 아이기 때문에요. 키우시면서 한번 좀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는 5만원 드리겠습니다. 335번 경찰 자연자구입니다. 또 예쁘게 올라온 아이가 하나가 있어요. 자, 이 아이 얼굴이 쫙 펴지면서요. 지금 복륜도 그렇고 금 발현도 너무 좋고, 딱 모주 보시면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커팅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335번입니다. 지금 요 아이가 사이즈가 한 8cm까지 나오네요.
지금 자리를 되게 잘 잡아서, 그리고 요 목대도 쭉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얼굴이 너무 예쁘게 모양도 잘 잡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 자연자구 살짝 멀리서 한번 볼게요. 자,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커팅해서 보내드릴게요. 경찰 10만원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